지금까지 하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하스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6월 24일에서 25일 청약을 진행하는 하스에 대하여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스는 치과용 수복 소재의 제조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치아는 한번 손상되면 자연 복구가 불가하여 보철 수복 치료가 필수적으로 활용이 됩니다. 치료에는 다양한 소재들이 적용되며 트렌드가 이어져 왔는데 이제는 치료의 기능성과 심미성까지 모두 고려하면서 자연 치아와 유사한 리튬 disilicate 소재가 등장하였습니다. 이 소재는 소수 기업만이 진입에 성공한 시장으로 기존 임플란트 시장에 비하면 더 고성장이 예상되는 시장입니다. 하스는 세계 최초 나노 리튬 disilicate를 개발하여 자연 치아와 가장 유사한 소재를 구현하였고, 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타깃 시장 니즈를 충족하는 제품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륙별 유통사를 활용하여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확대시켜 나아갈 예정이고요. 하스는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는 약 4.8% 정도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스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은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당기 순이익은 작년엔 감소한 것으로 나오지만 신제품 출시 및 연구개발과 마케팅 비용 증가로 순이익이 일시적으로 감소하였습니다. 2024년 1분기까지의 매출액은 작년보다 좀 더 증가하였고 1분기까지는 4억 정도의 순이익을 올렸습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대상 기업으로는 치과 소재 관련 기업들을 골랐고 평균 PER은 18.02배로 나왔습니다. 2026년 추정 당기순이익의 연 할인율을 적용하여 평균 PER을 적용하면 주당 평가가액은 13,594원이며 평가액 대비 할인율을 11.72%에서 33.79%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9,000원에서 12,000원이 됩니다만 수요예측을 통해 공모가는 최상단을 33% 초과한 16,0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하스는 기술 성장 특례로 각각 싱글 AA 등급을 받고 상장을 시도하게 되겠고요. 자금의 사용 목적은 공장 건물 리모델링 등을 위한 시설 자금, 채무 상환과 기타 연구 자금 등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하스의 수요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참여기관 2140곳에 경쟁률 946대 1을 기록하였고 희망 공모가액 분포는 거의 대부분 최상단 이상 신청에 16,000원에 81%가 몰리면서 16,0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다만 조금 더 낮게 결정할 만 했는데 너무 높게 잡았네요. 의무보유 확약은 경쟁률 대비 낮은 6.36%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청약의 주관사는 삼성증권이며 청약일은 6월 24일에서 25일, 환불일은 27일입니다. 이번 공모는 전량 신주 모집으로 이루어지겠으며 일반 청약자에게 45만 2,500주, 기관 투자자에게 135만 7,500주 배정으로 289억 원 규모 공모입니다. 하스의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은데 일반 등급의 청약 한도가 8,800만 원 청약이 가능하겠고요. 청약 단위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삼성증권은 청약이 개설된 비대면 은행 연계계좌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가 2,000원, 최소 청약 수수는 20주로 16만원이 필요하겠습니다. 균등 배분 수량을 예상해보면 균등 물량은 22만 6,250주로 참여 예상 건수는 41만 건가량을 예상합니다. 그로 인한 예상 균등 배정 수량은 0.55주가 되겠고요. 비례 경쟁률을 예상해보면 총 증거금은 약 8조 원가량을 예상하며 비례 경쟁률은 4,419대 1, 비례 한 주에 3,536만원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봅니다. 16,000원짜리인데 필요 금액이 어마어마하네요. 파킹 통장 이자 대비는 5,327원 이상 상승해주면 이득이 되겠고요. 하스의 유통 가능 물량을 살펴보면 투자 조합의 물량 일부와 기존 주주의 물량이 존재합니다. 기관 투자자 확약을 적용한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31.86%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399억 원이 되겠습니다. 하스는 상장일 9,600원에서 64,000원 사이에서 움직이게 되겠고요. 지금까지 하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하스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B+입니다. 가격이 너무 크게 올라버려서 아쉽기는 하지만 트렌드에 맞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 시장성이 보이는 사업을 하고 있기에 미래가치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 생각합니다. 매출 증가도 꾸준할 것으로 보이고요. 유통 물량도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 비례청약까지 하는 데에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으로 봅니다. 다만 시중에 풀린 청약 자금이 어마어마한 것으로 보여서 경쟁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대출까지 받아 청약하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스의 청약이라도 상장이 이어지는데 이때 수급 상황을 보고서 좀 더 공격적으로 할지 보수적으로 할지 결정하시면 될 듯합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6월 24일에서 25일 하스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